네, 안녕하세요. 그냥의 티비의 리바입니다. 아, 제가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한 지 꽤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습니다. 아, 너무나 정신없는 지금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까 업로드가 너무나 늦었어요. 자, 그래서 오래간만에 오늘 한번 간략하게, 어, 중요한 핵심 사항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광주광역시에는 지금 현재 엄청난 큰 이슈가 있죠. 네, 얼마 전에, 어, 전남 방직부지터 구만 평이 되는 이곳이 음, 이제는 뭐 확정이 됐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결국 이제는 교통대책 발표예요. 음, 비알티, 트램. 저는 개인적으로, 어, 터무니없고 말도 안 되는 교통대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어, 광주광역시청에, 어, 의견, 민원 제기를, 어, 이미 오래전에 해놓은 상태입니다. 자, 지하철 삼 호선이죠. 상무 광천선. 보라색 노선입니다. 결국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데, 이것이 지금 발표가 늦어지, 늦어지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결국 정부의 입장, 정부의 입장을 우리 강기정 시장님도 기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약 칠천억 이상이 드는 큰 사업입니다. 광주시에서도 일부 부담을 하겠지만 정부에서도 부담을 해줘야만 이 사업이 가능하거든요. 하지만 뭐 지금 현재 뭐 레임덕 얘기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고, 우리 여사님 뭐 특검, 뭐 검찰 소환 이런 이슈들도 있다 보니까 지금 어떤 결정이 늦어지고 있는 거예요. 어디의 결정이요? 정부의 결정이요. 하지만 언론에서는 어떻게 나옵니까? 광주시 오락가락, 뭐 비알티도 검토했다가 트램도 검토했다가 지하철도 검토, 뭐 오락가락하고 있다, 고심 중이다, 뭐 이런 언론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결국은 어떤 말 그대로 언론 플레이일 뿐이에요. 이미 광주는 지하철로 큰 줄기는 가닥을 잡아놨을 가능성이 크고요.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는 정부의 최종 동의, 결단, 발표가 맞물려야만 광주광역시에서도 최종 상무광천선, 광주 지하철 삼 호선으로 결정했습니다라고 발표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을 모르고 언론에서는 너무나 가볍게 얘기를 합니다. 지하철 사실상 물 건너갔다라든지 아니면 뭐 농성역에서 광주역을 잇는 단축 노선을 말하고 있는데, 농성에서 광주로 잇는 지하철 삼 호선은 얼토당토하지도 않는 얘기입니다. 비용적인 면에서 큰 차이도 없을 뿐더러 중복이 되게 됩니다. 일, 이, 삼 호선이. 결국은 상무광천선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개인적인 견해이고요. 이미 이렇게 내부적인 결정이 시 차원에서는 완료가 되었을 수 있으나 결국 최종 정부의 입장, 컨펌을 기다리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합리적일 것입니다. 자, 이제 스물일곱 번째 지역, 어, 뭐라고 할까요? 민생 토론을 대통령님께서 하셨고, 이제 남은 지역은 광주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스물여덟 번째 민생 토론을 광주광역시로 잡고 다음 달에 그 민생 토론이 진행이 되면서 너무나 자연스럽게 광주광역시가 상무광천선, 광주 지하철 삼 호선 보라색 노선이 될 거예요. 최종적으로 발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타임테이블까지도 한번 제가 말씀드려 봅니다. 팔월입니다, 여러분들. 팔월을 한번 기대를 해봐 주시고, 어, 여러분들 언론 기사에 너무 큰 신뢰를 아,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어, 기사도 있었죠. 사실상 무산이 됐다라는, 아직 발표도 하지 않았는데 모 언론에서는 사실상 무산이 됐다라는 기사를 내는데 저는 전혀 믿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언론 보도 역시도 여러분들이, 어, 필터를 나름대로 할 수 있는 그런 혜안과 어떤 시각, 그런 부분들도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광주광역시, 이제 더 이상 광주광역시는 전남만의 또는 광주만의 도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곳은 대한민국 사 대 축이 될 메가시티 중 한 곳입니다. 이제 이 광주 북구 지역 광천동 일대는 뭐 서울 사람들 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찾는 관광 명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규모의 경제로 가야 됩니다. 규모의 경제. 신세계 아트앤컬처도 결국은 칠십 층이든 오십 층이든 어, 사업 승인이 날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규모의 경제로 가야 훨씬 더 멋진 도시가 되고 훨씬 더 큰 관광 자원으로서의 매력이 있는 도시가 됩니다. 신세계 아트앤컬처가 살고 더 현대가 살아야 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둘 중에 어떤 거 하나만 되면 그거는 시너지 효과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도 흥미롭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냥이티비의 에바였습니다. 감사합니다.